포항시가 벤처기업 육성에 두 팔을 걷었습니다. 민간형 기업협의체인 벤처밸리 기업협의회를 발족하고 포항시의 미래 성장 동력 확보에 본격 나섭니다. 지난 19일 포항시는 포스코와 함께 포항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벤처밸리 기업협의회 발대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강덕 포항시장, 포스코 오규석 신성장 부문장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벤처기업 육성과 지원을 위한 구체적인 논의가 오갔습니다. 포항 벤처밸리 기업협의회에는 에너지, 소재, 환경 등 벤처밸리 3대 중점 사업 분야에 10개 보육기관에서 총 173개 벤처기업이 참여했습니다. 벤처밸리 기업협의회는 운영위원회와 분과위원회 주도로 최소 반기 1회 이상 운영하며 각종 현안 사항에 대응하고 기업 간 기술 교류 활동을 추진합니다. 또 연간 1회 포럼을 통해 성과 공유 및 투자 자문에도 협력할 예정입니다. 한편 포항시는 포스텍, 리스트 등의 R&D 인프라를 활용해 벤처기업 제품의 성능 및 효과를 시험하는 테스트 베드로서의 역할을 하고 벤처밸리 기업협의회 네트워크를 통해 지역 기반의 청년 세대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한다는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지진 피해 지역 도시재건의 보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다양한 방면에서의 도시재건 방법을 고려하고 있는데요. 이에 시민 토론회를 열고 피해 주민의 눈높이에 맞는 도시재건 방안 수립에 시민 의견을 적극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시는 20일 포항시청 대회의실에서 지진 피해 밀집지역 도시재건 시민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토론회는 111호 포항지진 피해 지역의 도시재건 방향을 설정하고 지진 피해 주민과 소상공인 등이 희망하는 대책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포럼 일부에는 지진 피해 지역 주민 및 소상공인이 희망하는 도시재건이라는 주제로 피해 주민들의 주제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또 전문가 주제 발표에서는 현행법, 특별법에 관한 사항을 기반으로 지진특별법안과 정비기반시설의 도시재건 관계에 대해 분석했습니다. 이후 피해 주민의 지진 피해 지역 주민 주도형 도시재건이라는 주제 발표와 더불어 원활한 도시재건을 위한 지역 주민들의 역할에 대해 전문가들의 방향 제시가 이어졌습니다. 또 패널 토론 및 청중과의 소통이 진행된 2부에서는 포항시의원들이 참여해 청중과 가감없는 소통의 시간을 가지고 도시재건 방안 수립에 피해 주민들의 의견과 요구사항을 적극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포항시는 도시재건의 방향 설정 및 논리 개발을 위해 지속적으로 지진 피해 주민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일 방침이며 이를 위해 지역 주민들을 비롯한 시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간추린 소식입니다.
포항시는 16일 포항공항에서 포항 제주 노선 취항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16일부터 주 7회 매일 1회 운항하는 포항 제주 노선은 오전 11시 35분 제주 출발, 오후 1시 15분 포항 출발의 일정으로 운영됩니다. 첫 운항인 포항 출발편의 만석을 시작으로 9월 예매율이 제주 출발편 76%, 포항 출발편 82.3%로 높은 좌석 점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포항시는 지역민들의 교통 편의 증진에 힘쓰는 한편 포항공항을 환동해 거점공항으로 육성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19일 환동해 지역본부, 일자리경제국, 농업기술센터, 지진대책국을 시작으로 2020년 주요 업무계획 보고회에 돌입했습니다. 보고회에서는 2020년이 포항시 미래 100년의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민선 7기 핵심 전략과 공약, 주민 숙원 사업 등 전반적인 추진 계획에 대해 토론했습니다. 포항시는 10월 중순까지 전 부서 및 유관기관을 대상으로 2020년 주요 업무계획 보고회를 갖고 추진부서와 협업부서 간 사업 토론 및 공유 기회를 가집니다. 포항시는 19일 영일만 관광특구 지정을 기념하고 시승격 70년 및 2019 포항 방문의 해를 맞아 관광산업의 방향성을 정립하기 위한 포항 관광 활성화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포럼은 관광 관련 기관, 단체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지역 관광 발전을 위한 전문가 주제 발표와 패널 토론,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또 관광 트렌드 분석 및 발전 전략 등 관광객 유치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포항시는 지난 20일 시청 중회의실에서 포항지진특별법 제정 대비 포항시 법률지원단 위촉식을 열었습니다. 위촉된 법률지원단은 포항지진특별법 제정에 대비해 포항시의 준비사항과 후속 대책 마련 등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제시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포항시는 법률지원단을 통해 법 제정 시까지 특별법안의 법률 검토를 비롯해 시민 궁금증 해소, 문제점 예측 및 대응 방안 등을 수시로 자문하고 주요 현안은 상시적으로 시민들에게 알린다는 방침입니다. 지난 20일과 21일 이틀간 포항 수협본소에서 제7회 포항 수산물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포항 수산물의 소비 촉진을 통한 지역경기 활성화에 이바지하기 위해 열린 이번 축제는 다양한 먹거리와 체험 행사가 함께 진행됐습니다. 수산물을 판매하는 싱싱해 수산시장을 비롯해 각종 수산물 먹거리, 시민들과 함께 즐기는 축하 공연, 즉석 시민가요제 등이 열려 참여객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포항시는 지난 21일 제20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식 및 2019 포항복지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우리시 복지정책의 현주소를 파악하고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열렸습니다. 사회적 약자들의 어려움을 직접 겪어보는 체험 부스, 복지 상담 부스 등 60여 개 부스가 운영된 가운데 장묘문화 인식 개선, 여성출산 보육정책 안내와 같은 다양한 분야의 복지정책에 대한 인식의 폭을 넓혔습니다. 네, 문화도시 포항이 독특한 예술작품과 신나는 공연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난 7일에 개막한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이 28일까지 열리는데요. 특히 올해는 시민들이 다채로운 미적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체험 중심의 콘텐츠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2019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 현장 포항 포스팅이 다녀왔습니다.
철과 뗄래야 뗄 수 없는 포항은요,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철강 도시인데요. 그런 만큼 포항은요, 2012년부터 예술과 철을 결합한 스틸 아트 페스티벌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그 8번째로 문을 열었는데요. 오직 포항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스틸 아트, 그 매력에 함께 빠져보시죠.
철과 함께하는 예술, 스틸 아트. 도시의 풍경을 바꾸는 그 특별한 축제, 2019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 그 열띤 현장으로 안내합니다. 포항시 북구의 영일대 해수욕장. 이곳에선 포항의 산업자원 철과 함께하는 대한민국 유일무이한 예술축제가 한창입니다.
와, 아니 올해도 굉장히 북적북적하거든요. 포항 시민들이 사랑하는 포항 스틸 아트 페스티벌, 어떤 축제인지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2019 포항 스틸 아트 페스티벌은 그동안 스틸아트가 보여줬던 경계를 더 넘어서요. 철 중심의 예술에서 철과 함께하는 예술로 한 단계 더 도약했습니다. 그리고 행사장도 영일대 중심에서 구수협 냉동창고, 송도해수욕장, 그다음에 꿈틀로까지 포항의 구도심에서 예술을 만나실 수 있도록 준비했고요. 특히 올해는 다 포항의 도시의 풍경을 바꿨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다양한 곳들에서 포항과 예술이 함께 숨쉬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8년째 해오고 있잖아요. 그런 만큼 올해 좀 특별하게 바뀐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이번 축제 좀 즐겁게 즐길 수 있을 만한 방법이 있을까요?
스틸아트 페스티벌 오시면 꼭 지참하셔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저희가 부스에서 이걸 나눠 드리거든요. 종합안내소에서 바로 art tour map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지금까지 포항 스틸 아트 페스티벌로 포항에 있는 작품들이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또 어떤 의미들을 가지고 있는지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꼭 즐기셔야 될 게 바로 이 The Art Fire Show 남겨진 마지막 용의 승천입니다. 바로 이 작품은 저희가 주말마다 지금 8시에서 8시 10분까지 상설 공연과 그리고 30분짜리 공연을 하거든요. 이 공연을 보시면 용이 불도 쏘고 그다음에 폭죽도 쏘고 이렇게 볼거리도 있지만 그 안에 숨겨진 얘기는 바로 우리 포항의 구룡포의 구룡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는 꼭 이번 축제에서 즐기셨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올해는 데이비드 호크니전의 기획자인 이채관 예술감독을 선임해 스틸아트의 새로운 접근과 함께 시민과 예술의 만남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니까 여기 앞에서 예쁘게 가족 사진을 찍으시더라고요. 좀 해변을 따라서 조형물들이 쭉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아, 좀 일반 바닷가의 느낌이랑 틀려서 조형물 있으니까 사진도 더 찍게 되고 더 분위기가 좋고 좀 예술적인 그런 느낌을 더 살릴 수 있으니까 괜히 그냥 기분이 미술관 온 것 같이 <laughs> 바닷가 야외 미술관 느낌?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전시에는 양준모, 배영환 등의 국내 정상급 작가들이 참여해 시승격 70년을 기념한 특별 작품을 제작했는데요. 특히 4개의 철강 기업체와 협업한 작품들로 관람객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뒤쪽에 있는 이것도 작품인가요?
네, 작품입니다. 저희가 올해 작가와 그다음에 철강기업체가 함께한 작품이 5작품 정도 되거든요. 그중에 가장 철이 가지고 있는 속성을 벗어나서 부드러움을 보여주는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철이 따뜻하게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땅과 바다의 어머니라는 작품이고요. 현대제철과 여성 작가인 최라윤 작가가 함께 협업을 해서 만든 작품입니다. 철이 가지고 있던 어떤 강인함과 강직함 그런 것들이 아니라 엄마같이 따뜻한 모습을 철로서 볼 수가 있고요. 특히 이번 철강기업체와 작가의 협업 작품 중에서 가장 철을 따뜻하게 표현한 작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참여 작가와 포항 시민들이 함께 작품을 만드는 워크숍 등을 진행해 시민과 함께하는 예술로서 더욱 의미가 깊었습니다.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에 오셔가지고 이 작품들 좀 둘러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놀 수도 있고 눈으로 즐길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작가 작품을 가까이서 볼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만져볼 수도 있고 앉아볼 수도 있고 또 멀리서 감상할 수도 있고 해서 재미있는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볼 때랑 멀리서 볼 때랑 또 다른 느낌이어서 재미있고 좋아요.
스틸아트 페스티벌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자부심이 좀 느껴질 것 같거든요.
그렇죠. 저는 포항 사람인데 예전에 포항이 문화의 불모지라고 했었거든요. 저희들 사이에서도 저희 20대 때. 근데 이제는 이렇게 문화가 많이 접목된 행사도 많이 하고 하니까 정말 이제는 멀리 안 가도 도시 안에서 문화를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철과 문화예술이 공존하는 2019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 작품 전시와 다양한 스틸아트 체험과 더불어 문화적 재생산을 유도하고자 옛 포항수협 냉동창고도 활용했습니다. 또 송도 해수욕장, 꿈틀로 일원을 축제장으로 확대해 포항시 전체를 스틸아트로 가득 물들였습니다.
포항시 승격 70년을 맞이해 더욱 성대하게 펼쳐진 포항 스틸아트 페스티벌. 이 포항 곳곳에 물든 스틸아트로 이 철과 예술이 함께 공존하는 아름다운 조화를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이번 축제 일정은요, 9월 28일까지 계속된다고 하니까요. 축제를 통해서 포항만의 특별한 매력에 빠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포항 70년 해와 달로 희망을 노래하다 제13회 1월 문화제가 열립니다. 10월 4일부터 6일까지 3일간 문화예술회관과 연오랑 세오녀 테마공원 일원에서 개최되는데요. 연오랑 세오녀 부부 선발대회를 비롯해 다양한 전시와 공연, VR 체험 등 가을을 맞아 풍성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하다고 합니다. 포항의 전통과 정체성을 가득 담고 있는 1월 문화제, 올해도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